안녕하세요. 우리 주안의 교회학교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하민이, 하승이, 그리고 은우, 수아, 그리고 하은이, 그리고 세빈이 반가워요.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는 것은 코로나 관계로 내일 주일학교를 쉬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대신 영상으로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정리하고 복습 활동을 하는 것으로 대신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화면을 준비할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짜잔! 이 그림 기억나시죠? 우리가 제일 처음 배웠던 것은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거였죠. 하나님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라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늘의 해와 달, 별, 바다, 땅, 하늘의 모든 새와 모든 동물들 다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셨죠. 각양의 모양대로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드셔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봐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두 번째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다는 내용을 배웠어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트 모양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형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말해요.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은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 사랑을 닮은 존재로 우리 모두 인간들을 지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다스리기를 원하셨던 거죠. 그게 바로 우리가 배웠던 이과의 내용이었습니다. 다시 따라해봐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남자, 여자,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신 거죠. 다시 할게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만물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생겼죠? 하나님께서 지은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먹어서는 안 되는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었죠. 이것은 단지 과일을 먹은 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문제가 되었던 거예요. 이거를 불순종이라 그러고 죄라 그래요. 죄가 그래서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었어요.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했어요. 그 결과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큰 어려움이 생기게 됐어요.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면서 사람과 사람 사이가 사랑의 관계가 아니라 갈등과 분열의 관계로 멀어지게 만들었어요. 그 대표적인 이야기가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였어요. 아벨은, 어, 아벨은 동생 아벨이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받으셨지만 가인은 받지 않으셨죠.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 것에 대해 가인은 화가 나고 동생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에 죽게 살해를 하게 됩니다. 이 최초의 인류의 살인이 바로 죄로 인해 하나님을 멀리하게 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생긴 대표적인 사건이었던 거예요. 가인은 아벨을 죽인 뒤에 방황하게 되고 배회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죄 아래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어, 이런 모습들이 세상에 가득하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이 죄로 가득한 것을 가슴 아파하시고 안타까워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서로 서로 살아가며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멀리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가 깨어지고 지으신 세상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스리지 않게 되니 하나님 보시기에 안타까운 일들이 가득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으로 죄를 벌하시기 위해 홍수를 말씀하시, 홍수의 심판을 말씀하셨어요. 죄로 가득한 온 세상이 홍수로 심판을 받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긍휼의 하나님으로서 구원을 계획하시는데 바로 노아의, 노아와 그 가족 중에 방주를 만드시죠. 홍수로 심판받는 그 가운데 방주를 만드셔서 구원을 이루십니다. 이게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노아의 방주는 예수님의 품을 말하며 교회를 상징합니다. 이렇게 해서 노아와 그 가족들, 동물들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무지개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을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런데요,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한, 이 이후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바벨탑을 쌓아요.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 위함도 있었고 다시는 물로 심판받지 않겠다라고 자기의 힘, 자신들의 힘으로 심판을 받지 않고자 구원을 자기들의 힘으로 구원해 보겠다는 생각에 바벨탑을 높이 쌓았던 거예요. 바벨탑을 높이 쌓은 것은 그렇지만 결국 그러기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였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그 쌓은 탑을 보실 만큼 그 탑은 그리 높지 않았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말이죠.
사람들은 탑을 쌓아서 자기들의 힘으로 구원해 보려고 그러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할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동들을 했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한참 내려와서 보셔야 될 만큼의 높이밖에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 뒤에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의 교만을 언어를 다르게 하셔서 흩어내십니다. 그래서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은 다른 언어로 흩어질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그 흩어진 사람들을 예수님 안에서 다시 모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그 걸음을 내디디시는데 그게 바로 우리 다음 주에 배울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불러 그 후손을 통해서 복을 약속하세요. 그 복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복을 말해요. 하나님 나라의 복을 말해요. 그 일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시는 게 성경 이야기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 배울 내용 기억하면서 오늘 일 단원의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해요. 자, 하나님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만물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그런데 죄가 세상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멀리하게 했어요. 그리고 이 죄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사랑의 관계가 아닌 갈등과 분열로 서로를 멀리하게 되었어요. 길에서 세상에 가득한 죄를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셨지만 그런 중에도 구원의 방주를 노아를 통해 만드셔서 구원의 길을 여셨어요. 그 뒤에 살아남은 사람들은 또 시간이 흘러 하나님을 향해 대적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한 마음으로 탑을 쌓았어요. 탑을 쌓아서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한참 내려와서 보셔야 할 만큼 그 탑은 높지 않았고 언어를 흩으셔서 서로 어, 탑을 더 이상 쌓을 수 없게 하셨죠. 이 흩어진 사람들은 나중에 예수님의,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다시 불러 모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첫걸음으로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 기억하시겠어요? 우리 이 순서를 기억하시면서 이제 하나의 복습 활동 종이를 줄 텐데 그 종이에 가로에 그림을 따라서 이 성경 이야기 순서대로 숫자를 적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배웠던 모션 한번 배워보는 거예요. 잠시만 보세요.
바로 이 그림이에요. 이제 내일 이 공과 복습 종이를 줄 텐데 그림은 순서로 돼 있지 않아요. 흩어져 있어요. 그래서 자에서 우로 하나씩 순서대로 적어보는 거예요. 그 내용을 생각하면서 순서대로 가로 안에 적어보고 육 번까지 순서를 적어서 다음 주에 만날 때 꼭 제출해 주세요. 우리 잘한 친구들에겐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자, 다시 한번 복습해봐요. 하나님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그 사랑의 형상대로 사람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만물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그런데 인간은 죄가 세상에, 불순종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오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됐어요. 그 죄는 하나님께로만 멀어지게 한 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했어요. 이 죄가 세상에 가득하게 되어 하나님은 물로 심판하시게 되고, 그런 중에도 노아를 통해 방주를 만드셔서 구원의 길을 여셨어요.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 이외에 사람들이 세워져, 사람들, 말하는 이후의 사람들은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음으로 바벨탑을 쌓고 자신들의 힘으로 구원해 보려고 노력했죠. 바벨탑을 쌓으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위에서 내려와서 보셔야 될 만큼 그 탑은 그리 높지 않았죠. 그리고 그들의 언어를 흩으셔서 더 서로 더 이상 함께 탑을 쌓을 수 없게 했어요. 이제 이 흩어진 사람들을 사도행전의 말씀에 보면 성령 안에서 교회로 묶어 다시 부르실 것들을 예수님 안에서 다시 부르실 것을 말씀하시고 계신 게 성경의 이야기랍니다. 그리고 그 첫 걸음을 이제 아브라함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이 성경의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어, 다음 주에 즐거운 모습으로 만나기로 해요. 반가워, 다음에 봐요, 여러분.